유럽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했으며 현재까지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지속적인 폭우로 인해 체코에서는 약 육만 가구가 정전되었고 오스트리아에서는 수상교통이 중단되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거대한 호수처럼 변해버렸고 주민들은 흙탕물 위로 보트를 띄워 이동하고 있습니다. 보리스 태풍은 지난주부터 폴란드와 루마니아를 비롯한 중부 및 동유럽을 강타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하여 인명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루마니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사망했고 폴란드와 오스트리아에서도 사망자가 보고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총 사망자 수는 증가하고 있으며 이재민과 시설 피해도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당국은 남서부의 홍수 지역에서 이천육백 명의 주민을 대피시켰습니다. 체코 북동부에서는 육만여 가구가 전력 공급이 끊겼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도나우 강에서 선박 운항이 금지되어 약 백사십 척의 화물선과 여객선이 발이 묶였습니다. 피해가 점점 커지면서 유럽연합, 이유의 복구 지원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폴란드 총리 도날드 투스크는 약 십억 유로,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하는 긴급 재정 지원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씨엔엔은 이번 태풍 동안 한 달치 이상의 비가 쏟아졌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기후가 변화하고 있는 유럽은 따뜻한 대기로 인해 더 강한 태풍과 폭풍이 발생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